들어와는.
이 방이 좀 이상한데?
빨리 들어와라.
뭐 비원 뭐라고?
1414.
1414.
방이 좀 이상하긴 해.
414.
<laughs>
아니 그거 뭐 나 말고 두 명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너네 둘 얘기한 거 아니었어?
빨리 들어와봐, 빨리.
<laughs> 아 재밌다 재밌다.
빨리 들어와봐.
아 지금 로딩 다 됐어.
<laughs>
잠시.
아이씨. 느려, 느려.
야 어디로 들어가야 되니?
사용자 설정에서 훈련 모드.
어 사용 설정에서 훈련
훈련 모드에서 너 같아 보이는 나다 싶으면 들어와, 이 새끼야.
진짜 제목 족같긴 하네.
<laughs>
그래, 다 들어왔네, 족밥 새끼들.
<laughs>
<laughs>
샤자 씨발.
진짜 족밥들 안 되겠다. 손 씻고 올 테니까 기다려라.
보여주겠어.
사용자 지정 매치를 시작했습니다.
내 핸드폰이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괜찮은 드라마.
아, 근데 진짜 종민이 경준이한테 지면 어떡하냐, 쟤?
질것 같은데?
아이템 슈퍼 메이저.
나 AK 안 쓰지. 배를 쓰기로 했어.
아, 아니 베릴이 좋긴 하지.
시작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니까.
그 다음에 DMR도 하나 딱 껴주고. 나 드라그노프로 헤드샷 개잘 때리는 것 같아.
<laughs>
아니 그 경쟁전 했거든? 나 진짜 총알 한 3발 쐈는데 얘들이 3명 주고 있더라.
오.
우리 팀?
아니 진짜로.
<laughs>
치크 패드가 없네. 이렇게 꼈고.
언제 시작되는 거야?
가자. 자, 돌려라.
너네 둘이 뜨는 거잖아.
어디 가지? 거기 가야 돼. M 눌러서 1대1.
1대1 아레나?
네, 아레나로 와.
들어와 이 허접 새끼야. <laughs> 간다? 찬이 방송 봐라.
나 감정.
조인으로 해야 돼? 어.
응? 조인으로 와.
아, 우경주 깝친다, 깝쳤다. 아.
들어와.
종민이가 지면 근데 진짜 병신인 거야, 얘.
아, 뭐야.
그러긴 해.
아, 스피커를 좀.
구질구질한 거 봐라?
마음껏 하라 해.
저기. <laughs>
응. 일로 나와.
경준이 그냥 몸빵 러쉬.
아, 진짜 존나 못한다, 이 새끼.
달라진 나의 모습 잘 봐라.
종민아, 왜 그래?
어? 아, 됐어, 됐어.
내 사과나 받아라. 여기구나. <laughs>
뭐야, 샷건이야?
어.
가라 씨발. 개허접 새끼야.
너 뭐해?
야. 아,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았어.
뭐야 이거? 왜 안 나가죠?
나와, 이제.
총 안 바꿔지냐?
왜 안 나가죠?
뭐야?
뭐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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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가잖아.
들어와 찬이야.
총 바꿔지지.
총 어떻게 바꿔?
정말 알템 눌러서 디코로 봐봐 어떻게 쏘는지.
어, 아니, 아니, 경준아.
응?
아, 오늘 뭔 느낌인지 알아. 야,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진짜 관전 나가야 되는데?
아, 확실히 찬이가 느낌 있긴 하네. 인정이야. 와, 씨. 깜냥이 다르네.
와.
와, 씨, 아까워.
야, 너 피일이긴 해.
그치. 다 박아놨는데 막 그 딱 나올 때. 뭐 종미 저긴데? <laughs>
어이, 어, 씨, 총을 바꾸려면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야? 씨.
어, 잠깐만, 뭐야? 오케이 오케이, 고고.
존나 아프지?
와, 피 몇이냐? 맞아, 머리 때린 것 같은데?
나 100이야, 80이야, 80. 종미야, 들어와봐. 너 좀 맞춰.
인정이다. 다르다 달라. 가만히 있으면 관전되나 이거?
어, 거기서 하면 관전.
어, 오케이 오케이. 멀리서 보고 있을게.
종미야, 너는 M4로 해야 되지?
아니, 아니, 아예 나가야 되는데. 총을 어떻게 바꿔?
그거 M인가 뭐 누르면 바꿔지는데? 아니, 뭐야. 그거 나가지는데?
M 옆에 거.
베란다. 기어 올라가는 거 맞다. 응?
오, 지린 재밌게 한다.
야, 14초 남았다. 아이.
아,
와, 지리네.
뭐야, 피 얼마였어, 쟤? 왜 다
제 피,
40?
박히냐?
어.
아, 뭐야?
아, 수류탄 때문에. 수류탄 맞아.
멍청한 자식. 아프지?
오.
필.
아, 와, 씨발, 총갈이었는데.
와우.
와.
야미!
아, 개 아깝다. 총 안 갈았으면 뒤졌는데, 쟤.
야, 이거 베릴했으면 씨야 다 이겼네, 이거. 아, M4
<laughs> 아파?
너 많이 아픈데?
<laughs>
아, 내 자리 싸움이라 이건 할 말이 없.
빨리 드시던가요.
아니, 나 베릴 좀 바꾸고 싶은데 어디서 바꿔야 돼?
M이었나? 기다려봐.
아, 그 관전 모드에서 안 바뀌던데?
뭐?
나가야 되네.
이거,
이 방은 이걸 나가야 되네.
이거 어떻게 나가더라? 기다려봐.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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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그러니까, 아, 여기서 나가. 아, B야? 아, 오케이.
빨리 바꿔 다시 들어와.
누나 둘이 떠봐.
경주 숨 못 쉬어, 진짜. 나 베릴 쓰.
쟤 너 베릴 반동 못 잡잖아.
들어오긴 하세요.
아니, 나 도트도 안 깨줬어, 내가 경주로.
들어오긴 하시라고요. 2대 0시.
이게 들어간.
2대 빵시.
너 괜찮겠어, 진짜?
근데 이 피빵은 좀 심한데?
2대 빵. 아니, 차이 종류 좀 재미없는데?
그니까.
경주야, 숨 못 쉬게 해줄게, 내가.
해야 되나 싶어?
<laughs> 아니, 진짜. <laughs> 너 가닥 돼.
아, 근데 이겨놓고 말해봐.
이거 뭐야? 그러니까.
아, 경주.
<laughs>
나와 임마.
경주야, 피일이자, 너.
뭔 소리야?
어디야?
와! 와, 이거 모른다, 씨발.
경주.
과연? 대가리 싸움?
아, 이거, 아니, 몸 내밀어도 경주 못한다니까?
들어와 보던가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씨.
오.
아 잠깐만, 왜 내 도시야 씨발. 잠깐만. 제 피 몇이었어?
봐봐. 아니, 이거 자리 싸움이야.
피 몇이었어?
너한테 수류탄 맞은 거 말고 데미지 다른 게 없어.
아, 피 몇인데 그게?
몰라, 한 40? 50?
방송 못 잡아요. 어?
경수필.
<laughs>
수류탄 드는 소리 다 들린다, 이 새끼야!
아! <laughs> 어디야? 아씨, 까비.
아, 이 새끼 방송 봤네.
그니까. 아, 맞아. 방송 봤네. 야, 이거 좀 더러운 거 아니야?
야, 경준아. 너무 씨야 그냥 총알 싸움이었어, 이 새끼야.
그냥 총알 싸움이었어 이 새끼야.
아니, 근데 왜 4배가 없지?
들어와. 종민이 와봐. 제대로 해봐. 아, 종민이 제대로 하기로 한 거야?
빨리 붙어봐.
아, 1대1 패왕이네, 베릴. 아까 북적도 안 끼고 그냥 차이 필. 어!
응, 아니야.
우와, 필 아니야. 피 반이야.
뭔 소리야. 딱 한 대 싸움이니까 딱 보면 아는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피 반이었어.
진짜로?
응.
어.
씨야, 8발 아닌가 9발인가 넘게 박았는데?
몸뚱아리 때렸겠지.
머리가 안 대단 말이야.
아프지?
너가 다 아프네. 딱 필이지. 새끼!
응. 과연.
아, 필인데.
점프, 점프샷 개웃기네.
반피야, 차냐.
까비.
차이 포기한 거야, 방금. <laughs>
그니까. 도박 노렸다.
원래 저렇게 안 들어오잖아. 오, 이 새끼! 오호! 아, 이 빼꼼. 오우, 쉣.
씨.
와, 이거 개빡.
끝났다.
나와, 이 새끼야.
앉아만 있어도 찬이 끝나는데?
내가 나간. 아, 씨발.
<laughs>
야, 나 이거 배율 좀 바꿔올게.
종민아, 나한테는 안 된다?
어? 야, 이거 자리 싸움이라, 나.
야, 다시 들어가.
어이, 자리를 빨리 잘 드시던가요.
오케이, 오케이.
나와서 나랑 맞다이 떠했어야지. 너가 쫄아가지고 뒤 박혀 있었잖아.
아, 어렵다.
찬이야, 조인 눌러봐.
1대1.
아, 오케이.
경지, 뭐, 4배로 바꾸고 왔어?
아니야, 이, 그런 게 있어.
드라곤 높은 끼웠구만.
아,
뭔데?
경주야, 너 맞대를 하면 안 돼, 경주야, 너.
피 몇이냐? 피 몇이야?
밤, 아, 60?
나 20.
20, 60 정도.
씨, 머리가 안 맞았네.
어, 뭐야?
뭐야?
너 씨야, <laughs> 늦게 갔어, 너.
어, 뭐야?
<laughs>
아, 머리 한 대 맞으면 거의 한 한 칸이 더 하는 건가? 여기 관전기로? 드라고.
나와.
잠깐만. 와.
경주야, 끝났어. 너 그 자리. <laughs>
아! <laughs> 머리밖에 안 보였는데, 씨.
아, 나 느낌 알았어.
이렇게 나도 확인했다 이제. 다음부터 이겨주리.
와봐.
나더라. 어, 뭐야. 아, 완전히 클릭했어야 돼.
아.
뭔지 알아.
김 찾았어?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아, 씨발.
<laughs> 씨.
오, 씨야, 지겠는데, 이거?
한대 싸움이다. 껌. <laughs> 와.
아, 씨발, 한대 싸움이었을 건데, 이거.
<laughs> 예, 딱필, 딱필. 야, 주먹으로 쳐도 주먹으로 발 쳐도 이기는 그거다.
뭐 이긴 것처럼 하더니.
아, 저 자리 진짜 빡세네.
<laughs> 개재밌네 여기서 보니까. 오, 오,
아, 나 씨발. 이거 장전, 아, 씨.
야?
장전 족보가 걸렸네.
<laughs> 오, 씨.
아!
와, 지렸다.
총알이 없다. 아, 개 아깝네. 아.
노리고 한 거야 이 새끼야.
야, 체력 얼마 있었냐, 방금?
어?
거의 없었지?
아니, 40, 40.
아, 그래? 아, 씨, 많이 박은 것 같은데 별로 안 박히구나, 은근.
대가리를 박아야 돼.
그니까 대가리를 박아야 돼.
기다려봐.
너넨 아직 멀었. 너네 둘이
지금 그대로 조인 누르면 돼, 종민아.
어.
종민이가 승부사 기질이 없어.
허접스럽긴 해. 나 이겨드림.
역시 종민이 넌 DMR 해라. 야 종민이야 DMR 대조해봐. <laughs>
<laughs> 오케이, 종민아 DMR 들어와.
응?
DMR.
DMR?
어.
DMR 대전 하자고?
어.
야, 이거 나도 그럼 그거 들고 와야 되나?
아무가 들어 너. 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는
드라구아 너무 식당이야?
아니야 여기는 스크스가 더.
찬이 스크스로 나 개팸. 개무섭게 팸.
<laughs>
녹았어 그냥. 따다닥. 왜? 하고 끝나.
여기는 내가 봤을 때 스크스가 더.
하, 배율이랑 어우, 쉣, 쉣.
<laughs>
깜빡 날라가요!
이거 어차피 안에 들어가면 리셋돼.
템이 제대로 껴져 있네. 야.
1분 동안 템을 고르냐.
아니, 킥패드가 어디 있어?
맨 밑에 개머리판.
아, 오케이.
오케이. 보여주마.
아 종민이 진짜 DMR 털리면 진짜.
오, 오, 씨발, 총알이 없네. 야, 술탄 될 거냐?
아니?
야, 이 쌍.
<laughs>
아 이거 개 아깝다. 병신. <laughs>
아, 진짜.
아! P1인데.
와.
확인.
종민아 근데 상탄 좀 부족하다?
빡세다.
준 0, 2, 하 2.
준영이 왔구나.
안녕하십니까.
헤로.
종민이도 하는 건가? 내전? DMR은 그냥
잘 피해.
어우, 쉣.
아니 왜 총이 안 쏴줘?
그거 드라구노프 너가 탄성 못 맞춰서 그래.
탄속을 맞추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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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나와가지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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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그니까 아씨 옛날에는 다 쏴줬는데.
종민이 들어와봐, DMR.
야미.
경준아, 종민이랑 나랑 하면 존나 재밌을걸? <laughs> 봐봐. 이 새끼랑 나랑 스타일 똑같거든.
그니까 따다다다다다. <laughs> 그냥 무조건 그 무대 뻔일 것 같은데 둘 다.
씨, 그만.
잠깐만.
네, 바꿔야 돼?
아니야, 아니. 아, 사배율 안 하자.
4배로 해?
오씨.
어머, 아이씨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수류탄 맞은 게 컸다 진짜.
존나 잘 날렸지, 수류탄.
가오가 있지. 스커스로 해야죠. 까꿍?
아.
까? 에?
하이염.
까꿍?
에이.
존나 빠른 거 볼까? 아!
씨.
아!
어.
어? 씨발 뭐 똥아리밖에 안 보여. 어, 이거 대가리밖에 안 보여.
와, 씨발.
어.
아, 끝났다.
아, 뭐야?
아, 이게 무슨 거야?
<laughs>
야, 마지막 AR.
어, 나 DMR밖에 없어, 씨발.
아, 그래, 여기. 아, 씨발! 아!
저? 우. 저?
와. 와, 잘 써, 잘 써.
아.
야?
아, 이 새끼 DMR.
아, 씨, AR을 이렇게 써야 되는데, 같은 건.
AR 한 판 뛸 사람.
아, 야, 나 에비사구로 했어야 되네, 아.
차,
에미사.
아, 찬이랑 경제 하자는 거 아니야, 한 판?
AR 막판하고 가자. 롤러로 가자. 보여준다.
AR을 못 이겨.
들어오세요.
자.
아파. 아, 아파. 오케이, 알았어 이제.
오, 뭐야?
오, 씨발.
좋아. 저렇게 가는 거지. 조준경?
빵!
경기가 너무 불리하다.
아! <laughs> 자식. 아, 재미없어. 롤 안 해. 롤이나 하자.
<laughs>